삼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 감량, 말이 쉽지. 저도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닭가슴살만 먹고 땀 뻘뻘 흘리면서 운동해도 쉽게 빠지지 않는 게 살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삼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 감량이라는 어마어마한 목표를 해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체 어떻게 해낸 걸까요? 혹시 타고난 건 아닐까? 걱정 마세요, 구독자님들. 제가 분석해봤습니다. 그들의 비밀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일곱 가지 공통점인데요. 이 일곱 가지 제가 확실하게 파헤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면 구독자님들도 삼 개월 뒤엔 몰라보게 달라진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비밀, 바로 기록입니다. 다이어트 성공한 사람들 보면요, 십중팔구는 뭘 먹었는지, 운동은 얼마나 했는지, 몸무게는 얼마나 줄었는지 꼼꼼하게 기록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거랑 직접 눈으로 보면서 기록하는 건 천지 차이거든요. 우리 뇌는요, 기록을 통해서 아, 내가 진짜 다이어트를 하고 있구나 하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럼 뭐다? 더욱더 의식적으로 건강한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마치 제가 운동할 때마다 횟수 세는 것처럼 말이죠. 기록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이어리에 써도 좋고요. 요즘 좋은 앱들 많잖아요. 아니면 저처럼 인바디 사진을 찍어서 변화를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죠. 자, 구독자님들, 지금 당장 핸드폰 메모장을 켜고 오늘 먹은 것부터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행동 하나가 건강한 몸을 만드는 시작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섭취 정말 중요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왜 중요한지 제대로 아는 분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단백질은요, 우리 몸에서 포만감을 느끼게 해줘서 식욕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근육을 보호하고 생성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에 발생할 수 있는 근손실을 예방할 수 있죠. 실제로 삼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하루에 자기 몸무게 곱하기 일 점 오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라면 하루에 최소 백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그렇게 많은 단백질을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닭가슴살, 계란, 두부처럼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들을 통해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단백질 쉐이크도 잊지 말아야죠. 자, 이제 세 번째 비밀, 바로 하루 두 끼 또는 간헐적 단식입니다. 에이, 굶으라는 거야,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무작정 굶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는 대신에 아침 식사를 건너뛰거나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겨서 공복 시간을 늘리는 방법을 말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인데요. 열여섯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하고 여덟 시간 안에만 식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하루 동안 섭취하는 총 칼로리가 줄어들게 되고 우리 몸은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개인마다 생활 패턴이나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무리하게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운동 후에 바로 식사를 하는 것보다 가볍게 단백질 쉐이크만 마시고 점심, 저녁을 든든하게 챙겨 먹는 게 더 잘 맞더라고요. 구독자님들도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네 번째 비밀은 바로 매일 체중계에 올라가기입니다. 아니, 매일 몸무게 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몸무게 숫자에 집착하라는 게 아닙니다. 체중계는 단순히 몸무게를 측정하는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의 습관을 점검하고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혹은 자기 전에 체중계에 올라가 보세요. 전날 무엇을 얼마나 먹었는지, 운동은 얼마나 했는지 떠올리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어제 치킨 먹었더니 몸무게가 늘었네? 오늘은 좀 더 조절해야겠다. 열심히 운동했더니 몸무게가 줄었네? 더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너무 숫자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매일매일 몸무게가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관리하고 조절하려는 의지입니다. 체중계는 친구처럼 편하게 생각하고 꾸준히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비밀, 바로 고강도 운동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식단 조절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운동이죠. 특히 일주일에 최소 세 번 이상 고강도 운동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고강도 운동, 그거 너무 힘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고강도 운동이라고 해서 무조건 헬스장에서 무거운 무게를 드는 것만 생각하시나요? 물론 웨이트 트레이닝도 좋지만 자신의 체력에 맞게 강도를 조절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터벌 달리기, 버피 테스트, 줄넘기처럼 짧은 시간 동안 폭발적인 에너지를 사용하는 운동도 고강도 운동에 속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근육을 유지하고 대사량을 높여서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체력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생기는 건 덤이죠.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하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게 조금씩 강도를 높여나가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비밀은 바로 물 마시기입니다. 에이, 물 마시는 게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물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입니다. 물은 식욕 억제에도 도움을 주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세 달 만에 열다섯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하루에 두 리터 이상 물을 꾸준히 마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물을 많이 마시려고 하면 오히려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물을 잘 마시지 않는 분들이라면 처음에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항상 물병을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마시거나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마셔서 포만감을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 마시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자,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비밀, 바로 멘탈 관리입니다. 다이어트는 몸만큼이나 마음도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감이 높아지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미쳐서 폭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세 달 만에 열다섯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단순히 식단 조절이나 운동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명상, 요가, 산책, 음악 감상, 독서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힘들 때마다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를 떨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멘탈 관리를 통해 정신적인 안정감을 유지해야 식탐 억제에도 도움이 되고 장기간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달 만에 열다섯 킬로그램 감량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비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뭔가 특별하고 대단한 비법을 기대하셨다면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일곱 가지 공통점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죠. 핵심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듯이 처음에는 의욕이 넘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서 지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일곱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세 달 후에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저 Diet Guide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형님들, 파이팅!